똥꼬 먹었어.
지랑.
어?
생겼어.
킥보드 손잡고 어떻게 타? 아, 정말 지겨워.
지겨우다가?
이도아, 엄마 너무 좋아해.
엄마 발 산책 안 가고 놀이터나 가야겠다.
아, 왜?
몰라. 나는 지금 하남이야. 하남이, 하남이, 하남이.
아.
여기 야외 자리밖에 없는 거예요. 여기는 노팅힐 게이트입니다. 느낌이 좀 다르죠?
유나야, 손가락. 진짜? 리코더 처음 배웠어, 오늘? <laughs> 밖에서 선생님 오시는구나. 우와.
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.
아, 연락했나 봐요.
네, 연락 오셨어가지고.
아,
혹시 태권도를 아이가 한 적이 있어요, 언니?
아니요, 한 번도 없어요.
없어요? 저희가 이제 이런 수업을 진행하는데 쉽게 말해서 유치부 같은 경우는요, 줄넘기 들어가고요. 당연히 품새 같은 경우는 월화수목 중에 2주에는 뭐 이게 부족했다 하는 거를 보완하고요.
맛있는 거다. 이거 두 개 있어. 이거 벌문항은 내일 만든다.
진짜? 그래서 너무 재밌었어?
응. 너 불리는 것도 부러워하는 게 아니야.
진짜?
응.
못생겼어. 콧구멍, 못생겼어. 태권도 갔다 오면 힘 빠지는 거 아니에요? 지금. 진짜 여름 느낌이네.
뭐 어때?
싫어.
또 사면 되지. 양말은 원래 계속 사고 신고 사고 신고 하는 거.